안녕하세요. 오늘의 포토의 김효정입니다.
박소희입니다. 뒤에 보이는 이 사진 오늘 효정씨가 준비해 오셨는데 세월호 침몰로 희생된 우리 희생자분들의 합동 분향소 사진 같거든요.
네.
그런데 사진에 이제 학생들이 보이는데 저 학생들은 누구죠?
네, 지금 이 사진 속에 보이는 학생들은 이번 세월호 침몰 사고에서 생존한 단원고 2학년 학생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세월호 침몰이 하면서 이제 구조된 70명의 단원고 학생들이란 말씀이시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아직 몸 상태가 좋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벌써 조문을 와도 괜찮을까요?
네, 생존 학생들은 사고 직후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요. 이제 어제 오후 다 퇴원하면서 70명 전부가 모두 분향소 조문에 나섰다고 합니다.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는 이 심리적으로 사고가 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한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사진으로만 봐도 이렇게 슬픔이 느껴지거든요.
네, 그렇겠죠.
이렇게 친구들의 마지막 모습을 보는 것도 좋지만 아직까지는 심리치료에 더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물론 어른들 입장에서는 그게 걱정될 수 있고 그래서 또 그 입원 기간 동안은 조문을 금지했었는데요. 하지만 생존 학생들은 친구들과 마지막 인사만은 하고 싶다며 분향소 방문을 강력히 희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각자의 부모님들과 함께 분향소를 찾았다고 합니다.
네, 그럼 생존 학생들의 건강 상태는 괜찮은 건가요?
네, 지금은 상태가 많이 호전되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 정신적인 트라우마라는 게 사고 이후에 한 달에서 두 달 사이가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때 치료를 제대로 못하면은 평생 괴로울 수 있다고 해요.
그러면 이 심리치료가 계속 진행돼야겠습니다.
네. 그래서 조문을 마친 학생들은 현재 안산의 모 수련원에서 심리치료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곧바로 학교로 복귀하지 않고 가족들과 함께 충청도의 한 수련원에서 계속 남아서 심리치료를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세월호 침몰로 또 이렇게 살아남은 우리 학생들 참 많이 걱정이 됩니다.
네.
혹시라도 이 나만 살아남았다라는 이 마음으로 또 친구들한테 미안한 마음 그런 거 갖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